하나님 말씀 로마서 4장 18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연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셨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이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 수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바울이 있습니다. 그 믿음의 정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뿐이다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요. 그럼 그 믿음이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살아가는 우리니까 그것은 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살아가야 할까? 그것은 운명이죠. 숙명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김을 받았고 그가 살아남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으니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울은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예수가 내줬다, 죽었다는 거죠. 범죄한 것 때문에 죄를 씻기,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씻음 받은 의인이다. 하나님이 의인으로서 나를 의롭게 여기시고 나를 끝까지 약속한 대로 구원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쁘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의 내용을 알아요. 우리 모두가. 예수가 통해서 내가, 그리고 믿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건 아는데 정작 우리가 꼭 필요할 때 언제냐? 예수는 나의 믿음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알지만 삶에서 그것이 녹아들고 그것이 적용되고 그럴지라도 그것이 반영되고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많은 질문을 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또 같이 사랑하고 협력하며 선을 이뤄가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맡겨진 일, 사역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충실하고 우리가 예배자로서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삶의 모습에서도 우리가 계속 열심히 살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이끄시고 주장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의 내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 줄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이 나를 믿는 그 기대만큼 우리가 그 하나님을 뭐라 그럴까요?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그분을 이렇게 실망시켜 드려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역이나 삶 속에서 우리가 꼭 감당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16절에 보면 우리가 알듯이 창세기 12장이죠. 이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자, 이제 내가 가야 할 땅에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할 때 그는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성경에서도 알듯이 어디라고 바랄 수 있는 것, 즉 목적지를 정해 주시지 않아요. 그런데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목적지를 모르지만 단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이런 거죠. 그래서 바랄 수 없는 게 바랐다. 이것은 우리가 뭐 희망이고 뭐 소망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런 거 아니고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양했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무것도 없어도 이러는 거예요. 없어도 바란다는 거죠. 없어도 믿었다 이러는 거죠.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믿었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믿었으니 그가 민족의 조상이 됐다. 왜 그러냐? 우리들도 똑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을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너로 인하여 만들어진 이스라엘이라는 영적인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다 같다. 다 같다. 그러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삶의 사역에 대해서 내가 충실한 삶을 사는 것이 맞는데 더 중요한 것은 그보다 하나 원하시는 것은 믿음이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믿음 때문에 사역을 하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건 맞는데 그것을 원하시는 것은 사역과 삶에 우선하는 건 믿음이다 그 얘기예요.
아멘.
자, 믿음이 어떤 거냐? 19절에 그는 100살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예요. 또한 아내의 태는 죽었어요. 그걸 알아요. 근데도 그의 믿음은 연약하여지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는 알아요. 창세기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이 아이를 못 낳는 존재, 나이가 들고 아내는 태가 없는 죽은 자예요. 그래서 그는 늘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나로 인해서 나의 씨로 인해서 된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는데 자신은 늘 의심했어요. 이게 뭐지 하고 자기는 자기에까지 같이 걸어온 엘리에셀 종, 아주 신복이죠. 그를 후계자로 삼으려 했고 또한 사라의 도움을 받아 후처, 처의 첩에 의해서 난 이스마엘을 삼으려 했어요. 그건 일이잖아요. 사역과 삶의 의미. 그 당시에는 그것이 관습이고 그것이 문화고 그것이 정의예요, 세상에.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브라함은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를 늘 데려다가 아니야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믿음이 연약해진 거 아닐까요? 그건 아니에요. 어떤 거냐? 그럴지라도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다는 거죠. 연약해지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연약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삶의 내용으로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결코 연약해지지 않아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 이 방법을 사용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 해도 하나님께서 고쳐가고 또 고쳐가는 거죠. 그러므로 그는 그 고침을 통해서 믿음이 더 견고해진 거예요. 아, 이게 아니구나. 그럼 이 방법? 아, 이것도 아니었네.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돌리는 것이 뭐냐? 믿음이 견고해져서 돌렸다. 그러니까 아들 아직 몰라. 없어요. 근데 이 방법도 아니고 저 방법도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는 의미는 바로 21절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이룰 줄 확신했다.
아멘.
그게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역과 삶에 의한 평가들이 있어요. 판단들이. 주변에 의해서 또 세상에 의해서. 그것으로 인하여 믿음이 연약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아, 저 교회는, 아, 저 목사님은, 아, 저 성도들은 이러는 것이 아니에요. 그 평가가 되면 안 돼요. 또 중요한 것은 본인이에요. 그걸 해서 자기가 아, 나는 아닌가 봐. 나는 저긴가 봐. 해가지고 이 교회 저 교회를 쫓아다니고 다른 방법을 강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한 이끄심에 대한 그 의인을 통해 하나님은 일을 하고 계시고 그 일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사역 중에서 힘들고 어려운다 할지라도 눈물 흘리고 땀 흘리고 힘들고 어려워도 결코 놓지 말아야 할 것은 믿음이에요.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가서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래서 그것이 그러니까 믿음에 의심 없고 견고해지고 연약해지지 않는 것. 그러니까 믿음이 오히려 점점 더 강건해지는 것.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그러니까 그가 하는 행동에 의해, 그러니까 사역과 삶을 통해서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을 통해 영광을 받거나 의로 여겨졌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사역과 삶에 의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원하시는 것이 뭐냐, 믿음의 정의가 뭐냐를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한 상황보다 더 중요한 건 믿음이다. 믿음으로 인해서 그는 의로움을 여겨졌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23절에 가서 그 의로움이 우리에게도 똑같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다. 그것이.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의로워진 거다. 이렇게 하시면서 25절에 가서 그 믿음은 내가 준 선물이다. 이렇게 정의를 딱 내리고 있는 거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죽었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았다.
아멘.
이게 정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믿음의 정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거죠. 근데 그 믿음에 의해서 사는 건데 그것이 세상과 삶에 의해서 어떤 것을 통해서라도 오히려 더 의심 없고 연약해지지 않고 강건해지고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에요. 아, 그래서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25절에 가서 강조합니다. 근데 그 믿음은 네가 아니라 내가 준 거다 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진실함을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에 의심이 없고 견고해지고 연약해지지 않는 거, 오히려 강해지는 거, 오히려 그 삶과 사역에서도 그 사역과 삶이 그리할지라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 믿음의 처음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가지고 사는 거, 그 믿음을 주님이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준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아멘.
자, 사역과 삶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사역을 할 때 그가 목회자로서, 직분자로서, 성도로서, 모든 성도로서 해야 할 사역. 그리고 삶은 자신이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맡은 자리에서 내가 해내는 것. 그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믿음으로 행하는 걸 해야지 보는 것에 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는 것이 뭘까? 그것이 세상의 판단, 세상의 선택, 세상에 의한 세상으로부터 영향력을 받는 것, 그걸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왜 이래? 그것이 아니라. 자, 실질적으로 솔직히 자신이 믿음 생활을 하는데 그곳에서 자신에게 이로움, 유익되지 않으면 다른 걸 찾는 거 상관없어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세상의 기준을 쫓아가는 것으로 되면, 세상의 영향력을 받아서 옮기는 거라면 그건 믿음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 생활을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하기 위해서 가는 것은 상관없어요. 우리가 솔직히 보이는 것에 의해서 살지 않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건 없어요. 그럴 수가 없어요. 자기의 삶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 내가 초라해지고 보이는 것에 의해서 내가 강해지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쫓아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 자신이 지금 그 자리가 내가 너에게 준 선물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내가 초라해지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무슨 일인지 아시겠어요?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뭐 한다? 행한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하루를 보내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지만 다윗도 그렇고 우리가 잘 알잖아요. 다윗은 흉악한 죄를 짓고 나서도 자신의 죄인임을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니까. 나단의 선지자가 와서 너야 그러니까 엎드리잖아요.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속에 깨끗한 마음, 주님의 마음을 다시 내게 주세요. 내게서 걷어가지 마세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너의 잘못했다고 지적을 받는 것에 의한 거꾸러짐이 아니고 무너짐이 아니고 그 지적을 당한다는 것은 맞는 거잖아요. 그걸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무너지거나 하지 않고 연약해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면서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진실하게 믿음의 진실성을 드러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진실함은 어떻다고요? 세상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선물로 영향을 받는 것. 고난도 우리가 받아야 할 일이라면 당연히 받는 거고 그 가운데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승승장구하고 오히려 힘차게 용기 있게 믿음으로 힘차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전심을 다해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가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을 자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있음을 분명히 알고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확신하며 나아가는 귀한 자의 삶, 믿음의 진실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